거의 뭐 대해적 시대잖아. 원피스 수준이야 지금. 그냥 헬퍼가 배야. 헬퍼가 하나의 배라면 거기에 이용자들이 탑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다릅니다. 굉장히 진지하고 뭔가 지적인, 그리고 어떤 사건의 문제에 대해서 토의하는 그런 영상이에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바야흐로 2011년 저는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을 처음 접했습니다. 당시에는 게임이 아직 한국엔 출시가 되지도 않았고 미국에서는 약간씩 입소문이 타고 있는 시기였어요. 입소문이 조금씩 타고 있는 시점에서 저는 이 게임 재밌겠는데 나도 해봐야겠다 해서 친구들과 당시 고등학교 3학년 때 시작을 했습니다. 당시엔 정말 뭔가 그 순수한 그런 게 있었어요. 게임을 정말 그냥 재미로써 즐기는 그런 문화가 있었죠. 물론 저는 당시 고등학교 3학년이었기 때문에 수능을 송두리째 날려먹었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공부를 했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게임에 지금 아주 크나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전성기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뭔가 약간 정체기가 오면서 떨어질 시간만 남았다고 보면 됩니다. 그 위기에 아주 그냥 그 뭔가 플러스가 되고 있는, 플러스 알파가 되고 있는 그런 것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롤 헬퍼 논란이죠. 저도 한 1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롤 헬퍼에 대해서 이게 있더라도 이게 뭐 얼마나 도와주겠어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다양한 영상들 있죠. 뭐 롤 헬퍼 광고라든지 그런 뭐 의혹 영상들 있잖아요. 와, 보니까 장난 없어. 장난 없어요. 왜냐하면 기존의 게임에 핵이 있다고 하면은 말도 안 되는 플레이 있죠. 시즌 1 때, 시즌 2 때는 점멸을 막 100번을 써. 점멸을 100번을 쓰는데 100번도 아니야. 그냥 뭐 1초마다 써요. 계속 써. 그러면서 킬을 다 떼는 거야 그냥. 점화랑 그런 거를 계속 써요. 강타도 몇백 번을 써 그냥. 정글몹 다 먹고 상대팀 킬까지 먹으면서 게임까지 먹었죠. 그래, 뭐 그런 애들은 금방 정지 먹으니까 상관없다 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지금은 다릅니다. 핵이 핵 같지가 않아. 그래서 더 문제야. 플레이를 도와줘. 그냥 알파고가 되는 거야. 아무리 못해도 웬만해서 못하지 않는 이상 알파고가 도와주기 때문에 얘는 그렇다면 게임사에서 제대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과연 어떻게 처벌을 하고 있는가 라는 것에 대한 글이 올라왔습니다. 아주 유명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왔어요. 아직 롤 헬퍼 프로그램이 대중적으로 유포되지 않았을 때 최초로 롤 헬퍼를 유포 중인 네이버 카페를 라이엇 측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작성자분께서 롤 헬퍼라는 프로그램이 유포되고 있습니다. 2014년 3월 15일 날 문의를 하셨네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프로그램을 유료로 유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당시도 그랬어요. 지금은 어떻겠어요? 엄청 크겠죠? 엄청 클 거야. 마치 예. 월 2만원에 2014년 3월경에도 월 2만원에 유료로 판매되고 있음에도 꽤 많은 이용자들이 해당 카페를 찾고 있고 월 수백만원 이상의 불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만 해도. 지금은 더 하겠죠. 마치 내부적인 회의를 거쳐 공지나 어떠한 빠른 조치를 취하시길 바랍니다. 조치가 빠를수록 유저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고 이미지도 좋아질 테니까요. 지금으로부터 정말 딱 2년 전이네요. 정확히 2년 전이에요. 답변은 거의 매크로식이네요. 매크로 수준이야. 매크로 수준으로다가 이렇게 답장을 해줬네요. 뭐 그냥 일상적인 거야. 아주 그냥 뭐 여러분이 강아지 그림을 문의를 해도 비슷한 답변이 오지 않을까. 이후 3개월이 지나도 롤 헬퍼 네이버 카페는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었고 라이엇 코리아 측에서는 일체 대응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카타리나 연속kill, 제라스 궁극기 auto targeting 영상 등으로 이슈가 되면서 롤 헬퍼의 존재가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그렇죠. 그 여러가지 롤 헬퍼를 이용한 영상들이 이슈가 됐어요. 유튜브라든지 온갖 뭐 커뮤니티 사이트든 그런 곳들에 이슈가 되면서 이게 진짜 있는 건가? 라는 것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었죠. 왜냐, 그 전에는 그렇죠. 우리가 기존에 알던 게임의 핵은 핵은 핵일 뿐이야. 정말 눈에 띄어. 그냥 신고 먹으면 바로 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어. 하지만 이건 다른 거죠. 이건 다른 거야. 플레이를 도와주네. 그러면서 노골적으로 핵이 아닌 것처럼 보여. 근데 플레이를 엄청 잘해. 그전에는 사람들이 몰랐죠. 하지만 이런 영상들이 올라오고 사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규모가 점점 커집니다. 그렇죠. 너도 나도 쓰겠다면 롤 헬퍼 플레이어들이 증가를 해요. 그리고 작성자분께서 3개월 만에 재문의를 했다고 합니다. 문의를 한 지 3개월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조치도 없고 해당 카페에서는 월 600만원씩 현재는 수천만원에 가까운 폭리를 취했습니다. 부럽네? 많이 벌었는데? 많이 벌었죠? 그렇죠. 지금 작성자분께서 굉장히 화가 났어요. 저라도 화가 나죠. 왜냐? 거의 그 최초로 발견을 하고, 그러니까 최초로 발견했다기보다는 최초로 문제를 제기해서 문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매크로 답변이 날라오면서 아무런 조치가 없었어요. 이게 문제죠. 그리고 날라온 건 뭐다? 또다시 매크로 답변이 왔어요.
추후 게임 이용 시에도 비인가 프로그램을 쓰는 소환사를 발견하거나 해당 프로그램이 배포되고 있는 것이 확인된다면 꼭 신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게 또 문제야. 왜냐? 이게 매크로죠. 이게 매크로지 뭐야. 3개월 전에 사이트까지 알려줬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도 라이엇 코리아에서는 몇 개월 동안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고, 이러한 방관하는 태도에 화가 나서 법적 조치를 하라고 핵파리들의 신상 정보를 캐서 알려줬다고 합니다. 작성자분께서. 와, 이분은 거의 엄청난 분인데? 내부자들 보셨습니까, 영화? 저 재밌게 봤는데 거의 그 수준이죠 지금. 해당 사이트에서 롤 헬퍼 핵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주소를 올렸고 거기다가 사이트 운영자의 연락처까지 알아왔어요. 이거는 정말 내부자인데? 이분이 약간 이병헌 역할인 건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카페 방문자가 하루에 5,000명이에요. 지금은 엄청나겠죠. 이때는 롤 헬퍼에 대해서 다들 있는 건가 만 건가 약간 잘 모를 텐데. 위 메일은 라이엇 코리아가 2014년 6월경 핵파리들에게 보낸 메일. 불행하게도 최근 저희의 이러한 철학을 위협하는 외적 요소들이 발생하여 선량한 소환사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핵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일부 소환사들로 인해 공정한 게임의 룰이 깨지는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현재 귀하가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이 사이트가 상당수 소환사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저희는 해당 프로그램을 배포하고 있는 귀하를 만나 대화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롤 헬퍼를 제작 배포할 정도라면 저희 게임을 아주 좋아하고 사랑하는 플레이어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거의 귀빈 상대하듯이 상대하는데? 그 있잖아요. 그 미국의 백악관 있잖아요. 대통령 계시는 백악관을 해킹을 해. 컴퓨터로다가 백악관을 해킹을 했어. 그랬더니 구속은 안 시키고 백악관에다가 스카우팅하는 거의 그런 수준의 지금 메일을 보냈어요. 이거 삐뚤어진 생각이 아니라 그 정도야 지금. 저희와 함께 대화를 통해 앞으로도 지금처럼 롤이 플레이어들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도록 의견을 주시고 서로 이해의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우. 그죠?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면 됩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이제 몫이죠. 이 내용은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게시물에는 써 있는데 이게 100% 확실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 핵파리가 작성자 분에게 라이엇 담당자와 이런 대화를 했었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확실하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법적 조치가 이루어지는 건가요? 라이엇 코리아는 원칙상으로 어떠한 경우에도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라이엇 담당자는 어차피 롤 헬퍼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올라갈 사람들은 올라간다.
아, 이건 정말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는 거죠. 네. 제가 써가지고 제가 마스터 티어를 갔는데 헬퍼를 안 써봐. 사태 심각해지죠. 심각해져. 이거 사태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이거. 몰라. 그리고서 라이엇 담당자 분께서는 프로그램 판매를 자제해줬으면 좋겠다라고 권유를 했다고 합니다. 법적 조치를 하지 않는다는 확답을 듣고 목줄 풀린 개마냥 더욱 날뛰기 시작했고 이후에도 꽤 많은 수익을 올렸다. 시간이 흐르고 2015년 그리고 현재 2016년 롤 헬퍼를 모르는 이용자들은 없고 안 쓰면 바보가 되는 그런 시대가 열렸죠. 거의 뭐 대해적 시대잖아. 원피스 수준이야 지금. 그냥 헬퍼가 배야. 헬퍼가 하나의 배라면 거기에 이용자들이 탑니다. 이용자들이 이 배에 타. 그리고 원피스를 찾아 떠나는 거야. 챌린저라는 원피스를 찾아 떠나는 그런 대헬퍼 시대가 열렸습니다. 원피스 찍고 있는 거야 지금. 네, 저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재밌는 영상으로 올 수 있습니다. 왜냐? 나는 뭐 솔직히 잘해서 보는 거 아니잖아? 롤만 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굉장히 아쉽습니다. 롤을 아주 좋아했던 유저로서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건 아마도 정말 큰 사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커뮤니티 사이트의 추천수가 저는 한 300개 넘는 것도 못 봤어요. 근데 지금 와, 추천수가 19,000개야. 난 이런 추천수를 본 적이 없어. 오늘은 굉장히 진지하면서도 논리적이면서 멋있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그죠? 역대 그 게임 역사에서 큰 사건이 아닐까 생각이 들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게 오죠.